파이프 감옥에 갇힌 쥬쥬. 레인트리 카페에서 신비의 알을 위한 보금자리를 만드는 쥬쥬와 친구들. 신비의 알을 수색하던 앵무새 빠로가 앙팡리리를 훔쳐먹다 쥬쥬에게 들키고 맙니다. 한편 시크릿 플라워의 새 노래 악상이 떠오르지 않아 고민하는 릴리는 아름다운 멜로디를 연주하는 할머니를 만나 멜로디언을 선물 받았어요. 그런데 빠로를 쫓던 쥬쥬가 검은 마법에 걸리고 말았어요.
여기가 어디지? 어? 열어줘! 열어달란 말이야!
도대체 어쩌다 저 아이가 여기까지 오게 된 거냐?
그게 신비의 알의 단서를 찾아 레인트리 카페에 갔는데 거기에!
거기에?
우와, 대단히 맛있는 빵이 있는데 뭐랄까 편안하고 행복하달까? 내 평생 그런 맛은 정말!
그래서 신비의 알을 찾았단 말이냐?
아니, 그건 아니고 빵을 먹다 저희한테 들켜서 도망쳤는데 아휴, 여기까지 쫓아올 줄이야. 죄송합니다, 마녀님.
이런 멍청한! 내가 직접 찾아볼 수도 없고. 아휴, 게다가 저 아이한테 은신처를 들켜버렸으니 이 초상화에 더 머무를 순 없다. 빨리 새로운 은신처를 찾아보도록.
아, 저희가 마녀님을 위해 새로운 은신처 후보들을 준비해놨는데 보시겠습니까?
그래?
아마 후보들 모두 마음에 쏙 드셔서 고르기 힘드실걸요. <laughs>
이 답답한 사각 초상화에서 어서 벗어나고 싶구나. 빨리 가자.
겁이다!
너무 걱정하지 마세요, 마녀님. 저희가 샅샅이 수색하고 있으니 금방 찾게 될 거예요.
알에 발이 달린 것도 아니고 뭐 조만간 찾게 되겠죠. <laughs>
저 마녀님, 칼라드레스를 찾을 때처럼 검은 마법 광선의 레이더를 이용하면 금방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?
맞아! 마법의 블랙 레이더!
아이, 신비의 알은 블랙 레이더에 걸리지 않는다. 알 속에 겹겹이 둘러싼 오로라 막이 새끼를 보호하고 있기 때문이지.
그럼 저희가 알을 깨지도 못하겠네요?
그렇다. 스스로 깨고 나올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지.
쥬쥬! 쥬쥬! 아, 어디 간 거지? 너 혹시 꼬마 돼지 쥬쥬 못 봤니?
안녕.
안녕.
어서와, 릴리.
어? 릴리, 그건 뭐야?
이거 멜로디언이야.
<laughs> 장난감 멜로디언이네?
네가 어렸을 때 쓰던 장난감이니?
아니, 공원 앞 벤치에서 어떤 할머니를 만났는데 그분이 이 멜로디언을 선물로 주셨어.
할머니가 멜로디언을?
좀 신비로운 분위기의 할머니셨어. 뭔가 사연이 많은 듯한 분위기랄까?
많이 낡았는데. 소리는 나는 거야?
물론이지. 아주 멋진 소리를 내는 멜로디언이야. 이 멜로디언 때문에 새 노래 악상도 떠올랐는걸? 한번 들어볼래?
우와, 벌써 새 노래를 만든 거야, 릴리?
아니, 그건 아니고 마음에 드는 멜로디가 떠올라서 너희들 의견을 듣고 싶어.
릴리의 마음에 드는 멜로디라면 우리 마음에도 들 거야.
어서 들려줘.
와, 멋진데?
그러게, 이렇게 맑은 소리가 나오다니 정말 뜻밖이야.
<laughs> 촉촉해. 그리고 따뜻해.
축축하고 따뜻해?
그리고 뭔가 부드러운 슬픔이 느껴져.
부드러운 슬픔? 슬픈 멜로디를 만들고 싶은 건 아니었는데.
아니야, 릴리. 뭔가 슬프지만 더할 나위 없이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 같은 멜로디야. 난 정말 마음에 드는걸?
정말? 정말 마음에 들어, 아이린?
<laughs> 정말 좋아.
로사, 로사는 어때? 로사.
이렇게 부드럽게 마음을 적시는 멜로디는 처음 들어. 진짜 멋져, 릴리.
<laughs> 혹시 내가 너무 실망할까봐 억지로 마음에 들어할 필요는 없어. 그냥 솔직하게 말해도 돼.
최고야.
고마워. 고마워, 로사, 아이린.
빨리 노래를 완성해서 연주하고 싶어.
나도.
쥬쥬?
쥬쥬는 어디 갔어?
쥬쥬는 아직 안 왔는데?
어? 아까 막 뛰어가길래 연습실에 오는 줄 알았는데.
어서 오세요. 너희들이구나.
테리, 쥬쥬 여기 있니?
어? 아니. 아까 설거지를 하다가 접시를 깨서 구박을 좀 했더니 말도 없이 사라졌어. 화가 나서 가버린 줄 알았는데.
연습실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오지 않았어.
어?
어디 간 걸까?
웃으면서 인사하고 뛰어가길래 난 그냥 연습실에 가는 거라고 생각했는데.
솜솜아! 어? 저것 좀 봐! 쥬쥬 가방이야!
룰루?
안녕, 친구들.
안녕, 룰루.
안녕, 룰루. 응, 별로 안 반가운 모양이네. 쥬쥬는?
아, 우리가 묻고 싶은 말이야.
어.
쥬쥬가 사라졌어.
응?
네가 날 깨웠구나. 고마워, 핑크 스파이더. 치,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? 할 수 없지. 마법을 쓰는 수밖에. 치링치링 치리링! 어? 뭐야? 치링치링 치리링! 어? 가방! 내 가방 어딨지? 어떡해! 가방을 잃어버렸나 봐. 룰루도 시크릿 패드도 없으니 이를 어쩌지? 아.